영주성 마을을 샅샅이 돌아봤는데 엘핀도스님의 기사단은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어.
그 기사단을 찾으려는 자들이 영주성 도처에 깔려있다. 그들의 추격을 피해 깊숙이 숨어 있을 텐데 그렇게 쉽게 발견될 리가 없지. 어쩌면 그들은 이 영주성 내에 없을지도 모른다.
그럼 어떡하지? 지금 이렇게 계속 돌아다닐 수만은 없는 거잖아.
당주로서 네 사명을 먼저 생각해라. 네가 델리오 영주성으로 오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그거야! 윌로트 영주님을 구하기 위해.
그렇다면 지금 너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뭐라고 생각하느냐?
윌로트 영주님의 안위를 확인하는 것.
그렇단다, 루코야. 엘핀도스님의 기사단은 이 마을 내에 없을지도 모르지만 윌로트 영주님은 분명히 이 마을 어딘가에 갇혀 계실 게다. 우리는 그것부터 확인해야 한다.
어, 알았어.
텔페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디 갇혀 계시는 거지?
초조해 하지 마라, 루코야. 그렇게 쉽게 알아차릴 곳에 계셨다면 오 년이란 세월 동안 갇혀 계셨겠느냐? 멈춰라, 루코.
왜 그래?
저기다. 어서 이쪽으로.
확인해봤느냐?
그것이 근처에 병사를 풀어 수소문 해봤지만 라인하트님의 왕국 기사단도 루클레이님의 감찰부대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이쪽으로 출발하겠다고 연통해온 지 일주일이 지났다. 벌써 도착하고도 남을 시간인데 어찌하여 아직 아무 소식이 없단 말이냐?
최근 동문 너머 승리의 길 근방에서 살로만족의 부대 이동이 자주 확인되고 있습니다.
승리의 길이라면 여기서 그린델 마을을 우회하여 피송곤이 살로만족과의 국경 지역으로 이어지는 길.
발자크, 지금 살로만족이 왕국군과 교전이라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칠 년 전쟁 이후로 피송곤이 살로만족 본대는 불타는 돼지 요새 너머로 쫓겨난 상태야. 왕국군에 대항할 만한 세력이 영지 내에 남아있을 리 없잖아.
물론 영지내를 떠도는 살로만족은 본대로부터 탈영하여 약탈을 일삼는 몇 개 부족뿐입니다만.
그런 보잘것없는 세력으로 왕국군을 며칠씩 묶어둘 수 있을 리가 없어. 어서 라인하트님이 카버샤드 당주석을 가지고 오셔야 영광의 탑에 있는 영광의 돌을 가져올 수 있을 텐데.
영광의 돌을 노리고 있었던 거였나?
누구냐?
치, 들켰나? 야! 딴청 피울 때가 아니야. 미미, 나가자! 야!
무슨 일이야, 발자크?
침입자입니다.
엘핀도스군이 어떻게 이곳까지?
엘핀도스군이 아닙니다. 카보샤드 무사였습니다.
카버샤드 무사? 설마 라인하트님이 실패하셨다는 건가? 텔포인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큰일 날 뻔했네. 영광의 돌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미미.
영광의 돌은 장주석과 함께 조상님들이 이 땅에 들고 온 베르샤드의 보옥 중 하나다. 조상님들이 이 땅에 정착할 당시 선의를 베풀어준 델리오 영주에게 감사의 의미와 영원한 우호와 동맹을 약속하는 의미로 전달된 것이지. 저들이 영광의 돌을 지키는 수호령들을 무력화시키는 방법들을 알고 있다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 어서 붉은 머리 기사 일행들에게 알리고 도움을 청해야겠다.
왜 그들에게 도움을 청해야 하는 거야? 카버샤드 무사답지 않아.
로코, 카보샤드 무사답다는 것이 무엇이냐? 부족함을 알면서도 도움을 청하지 않고 카보샤드의 힘만으로 해결하는 것이 카보샤드의 무사다움이냐? 그런 쓸데없는 자존심으로 중요한 임무를 그르치는 것, 오히려 카보샤드 무사답지 않은 것이야!
어, 알았어. 내가 잘못 생각했나 봐. 그들에게 도움을 청하자.
그래, 그래야 착한 아이지. 자, 그럼 어서 여관으로 가자.